이, 이게 다 무슨 짓이야?
이게 다 무슨 뜻이야? 너희 모두
너희 모두 퇴학, 퇴학, 퇴학이야! 기원 선배 뭐예요? 우리랑 같이 해요.
여기에 서면 모두가 주인공이에요.
무슨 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무서요.
너희 모두.
너희 모두 퇴학, 퇴학, 퇴학!
엄마, 저부터 퇴학시키세요.
뭐, 뭐야?
매일같이 어두컴컴한 곳에서 눈물을 꾸미는 것보다 이 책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경쟁도 이제 지겨워요. 모두 힘을 합쳐 만든 무대에서 한 번쯤은 서보고 싶다고요.
규원이 너!
규원이 너 같이 해야지. 다시 준비. 규원이 너 시작.
규원이 너!
규원이 나.
우리가 분명히 말했어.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너희 모두 퇴학이라고.
빨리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해. 자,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사.
그, 그거 싫은데요!
좋아. 너희 모두 태양.
좋아, 너희 모두 퇴학, 퇴학, 퇴학!
이리 내놔.
당장 내놓지 못해.
당장 내놓지 못해.
이리 내놔.
이리 내놔.
다 여기 보고 인사. 잘했어요. 조심조심.
내가 완전야 평가!